이거 지금 이 상황이 대통령이 복귀 못하면 이 나라는 정권 넘어가면 이 나라는 무조건 자유자 빼집니다. 두고 보세요. 이걸 그러면 내가 여러분 데리고 또 우리 일본이라도 가야 되나? 어찌해야 되나 이거? 그러지 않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한번 생각해보세요. 180석 오름 하는 거 보셨죠? 그걸로 마음대로 해버리잖아요. 막 탄핵하고 막 우리 원전 기술이 세계 최고인데 막 빵원으로 만들어보잖아요. 네? 조선소 기술 이러고 막 나라를 엉망으로 만들어버리잖아요. 그런데 대통령 거부권도 없으면 어떻게 돼요? 차별금지법이 이거 아니에요? 지금은 차별금지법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유자가 빠져요, 헌법에. 문재인이 그렇게 빼고 싶었던 자유를 못 뺏고 대통령을 그만뒀거든요. 예. 이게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제가. 그래서 이 상황을 아마 대부분 이제 알게 됐고 젊은이들이 많이 알게 돼서, 아, 옛날에 헌법재판관은 좌도 없고 우도 없고 중도에서 진짜 헌법에 의해서만 판단하는 사람들이 이게 우리는 믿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썩어버리는 줄은 몰랐다고. 에? 에. 그 전 국민이 이걸 알게 되니까 막 그냥 분노가 터져가지고, 그래서 제가 좀 아픈 겁니다. 지금 가슴 앓이를 해요, 제가. 예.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 기도 들어주시고, 아멘. 하나님은 언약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분이니까. 하나님은, 우리는 언약의 복음, 언약 신학을 전하는 사람이잖아요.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지잖아요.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거기까지만. 나머지는 집에서 가세요. 시간 없어. 아, 참되신 사랑의 언약. 대한민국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이 언약이 참되신 사랑의 언약인데 어떻게 이게 실패되겠냐. 우리 기도가 반드시 역전 만들 것이다. 난 이렇게 믿기 때문에, 예, 공산당은 종교를 싫어합니다. 아시잖아요. 어? 그래서 최근에 내가 놀란 게 뭐 시민사회단체, 그 다음에 더불어민주당이 뭐 주최하는 이런 그 포럼 세미나가 체제 전환을 위한 세미나 이런 걸 해요. 근데 뭐지? 너무 놀래가지고 봤더니 이게 뭐예요? 체제가 뭔지 아세요? 자유민주 체제와 사회민주 체제가 있는 거예요. 제가 체제 전쟁은 영적 전쟁이라고 얘기했죠. 지금 체제 전쟁을 위해서 포럼을 하겠다는 거예요. 여기저기서 열리고 있다는 거 아세요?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뉴스만 보는 분들은 깜깜한 거예요. 그래서 코뿔소 TV를 보라는 거예요. 체제 전환. 자유민주 체제를 지지하는 사람은 친미예요. 근데 사회주의를 지지하는 사람은 친중, 친북이죠. 이건 여러분 누구나 알잖아요. 예? 국힘은 친미고 더민주당은 친북이고 친중인 거 아시잖아요. 이거는 뭐 아시잖아요.
그래서 어제 엄청난 뉴스가 터졌어요. 한국 공항공사 그 직원들, 뭐 스튜어디스고 뭐 거기 뭐 기장들이고 거기 공항에서 일하는 청소부 아줌마도 다 민주노총에 가입돼 있거든요. 27년 동안 거기는 가입돼 있는데 미국에서 민주노총 가입자는 미국 못 들어온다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공항공사 직원이 미국 못 가면 어떡해? 다 잘리잖아요. 기장이 미국 못 들어가는데? 기장이 누구야? 이 사람은 패스. 그러면 못 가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어제 한국공항공사 모든 직원이 민주노총을 탈퇴했습니다. 실제로 못 갑니다. 교수들이 뭐 탄핵 찬성하는 뭐 이런 거 뭐 모여가지고 하잖아요. 그 명단 다 올라갔고요. 그 교수들 미국 못 간다고 다 거부당했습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미국은 자유민주주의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친미라는 걸 알고 체제를 전환시키려는 세력들은 뭐예요? 민주노총은 대놓고 사회민주주의 깃발을 들고 나오잖아요. 볼세기피 깃발을 들고 나온다고. 혹시 여기 민주노총 직원 있으세요? 민주노총 가입한 사람들. 가입비를 얼마나 내는 줄 아세요? 한 달 가입비가 10만 원, 20만 원, 30만 원이야. 한 달이 회비가. 근데 120만 명이요. 얼마인 줄 아세요? 그 회비가 천문학적인 숫자입니다. 가공할 만한 숫자예요. 그 돈 가지고 막 밀어붙이고 정치활동하잖아요. 근데 문제는 민주노총 간부들이 간첩 혐의를 받고 기소돼버렸잖아요. 지금 들어갔습니다. 지령이 내려오는 거예요. 이 나라가 지금 자유민주주의 이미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세요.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느냐? 목사님들이 침묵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나라도 얘기하겠다는 거야. 이사야 56장 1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자, 여호와께서 정의를 지키고 의를 행하라고 했고 이것은 구원이 가까웠다는 거예요. 그 공의가 나타날 거다. 이제 곧 주님이 재림할 때가 됐잖아요. 예? 재림하기 직전에 가장 악이 형성한다 아시잖아요. 상고가 심해지는 것이고. 이사야 56장 10절로 11절. 유다의 상황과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이 똑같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며 벙어리 개들이라. 짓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자, 10절 먼저 봅시다. 파수꾼은 주의 종들을 말합니다. 선지자들을 파수꾼이라고 합니다. 말하라고 세운 거예요. 먼저 보고 백성들에게 전달해야 될 사명이 파수꾼입니다. 그런데 무지하고 말 못하는 벙어리 개라는 거야. 알면서도 말 못하고 분별하지 못해서 말 못하고. 그때 당시에 유다의 멸망이 바로 이 파수꾼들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 꿈꾸는 자들이고 누워있는 자들이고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침상에 누워 잠자는 게 아니라 분별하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살기 원하는 자들이라 이거야. 그 다음 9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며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자, 보세요. 몰지각하단 말은 분별을 못한다는 뜻입니다. 색깔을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분별을 못하니까 알려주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벙어리 개라고 그러잖아요. 자기 유익. 내가 지금 나라가 위기가 있으면 내가 유익이 있거나 없거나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손익계산서 버려야 됩니다. 내가 강단에서 이 얘기를 하면 내가 손해볼 것인가 유익할 것인가 이 계산서 저한테는 없습니다. 아시잖아요. 나라가 살아야 교회가 있는데 나라가 체제가 무너지면 교회는 없어지는데 내가 이 계산을 한다면 되겠습니까? 근데 뭐라고 그래요? 자기 이익만 추구한다는 거예요. 심각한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조종민이라는 목사님이 베이직 교회라고 굉장히 영향력 있는 목사님입니다. MBC 뉴스데스크 출신이고. 그래서 계엄 미친놈이 지금 상황이 어떤 시간에 계엄을 했냐고 막 욕을 엄청나게 했어요. 근데 이분이 어제 제가 유튜브를 올렸었는데 얘기를 한 거예요. 젊은이들이 광화문에 나오고 이게 자기 자식도 가고 그러니까 도대체 뭔 일이지? 자기가 이제 알고리즘 뜨니까 봤대. 근데 이거는 진짜 아니다. 아, 이게 지금 우리나라가 망해가고 있구나는 걸 자기가 알게 됐다는 거예요. 중국이 거의 다 우리나라 먹어버렸고, 그래서 틀딱 틀딱 그랬는데 틀리가 딱딱 그러니까 틀딱이거든. 이게 알게 된 거예요. 아, 계엄은 계몽용이구나 진짜. 자기가 계엄이 잘못했다고 난리치던 목사님이 이걸 알수록 화가 난대. 모를 때는 행복했대. 아씨, 그것도 다 집어넣어버려야지. 이러면서. 근데 이게 반대로 이 나라가 무너지고 있다는 걸 이분이 아는 거야. 알수록 화가 난다고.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깨어났는데 이분은 몰랐을 때니까. 자기는 몰랐을 때. 예. 근데 알고 나서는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있잖아요, 이분은. 왜냐면 목사가 뭐 그런 얘기 하면 안 된다고 하면서 100만 명이 봤거든요, 그분 설교를. 근데 자기가 그걸 해. 왜? 그게 파수꾼이거든. 몰랐으면 모르지만 알면 얘기해야 되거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유다의 멸망과 대한민국의 이 지금 상황은 너무나 비슷한 상황인데, 저는 우리 목사님들이 다 깨어났으면 좋겠어요. 좀 용기를 냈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자기 이익을 추구할 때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은 댓글에 그랬더라고. 박 목사님이 사준 설렁탕 한 그릇 먹으면서 눈물로 먹었대. 예. 그러면서 많은 생각을 했대. 아버지가 전라도 사람이라 자기도 모르게 좌파했는데 박 목사님 만나서, 예, 이렇게 색깔이 뭔지를 구분하게 되다가, 아, 나라가 이렇게 위험한 거를 이제는 알게 됐고, 다른 교회에서는 무슨 뭐 거기 나왔다고 설렁탕 그러는데 박 목사님이 다 설렁탕 먹고 가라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당분간 추위에 떠시는 분들이 주말에 집회 가시는 분들, 예, 그 식당에다가 명함만 주면 이렇게 설렁탕 줄 수 있도록 조치를 해놓을 겁니다. 우리 교인들 누구든지 가서 명함 주고 설렁탕 드세요. 계산해 드릴 겁니다. 별로 기분이 안 좋은가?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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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왜냐하면 내가 내 감동이 거기에 온 사람들 전부 다 설렁탕 그릇 사주고 싶은 마음이야, 내가 진짜. 근데 내가 재벌은 아니잖아. 우리 교인들은 해줄 수 있잖아. 네, 우리 교인들은. 어제 광주에도 어마어마하게, 근데 내가 그 영상 보면서 눈물을 흘렸어요. 내 고향 광주를 하나님이 변화시켜주는구나. 우리 좌파했던 우리 누님도 왔어. 태극기 들고. <laughs> 누나 지금 뭐 어디 있어? 집에 있는데요. 빨리 나가. 무슨 일이 벌어진지 한번 들어보고 가봐. 알았어요. 대구보다 더 많이 모였고 아마 그 기도 소리 때문에 아마 우리 광주에 덮고 있는 어둠 영들이 다 떠나갈 거라고 믿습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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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광주의 한 목사님이 그 어제 강의하는 걸 제가 이번에 올렸거든요. 그 전체를 신앙을 올렸어요. 예, 올렸는데 광주의 한 목사님, 내가 볼 때 이름도 없는 목사님이야. 그분이 나와가지고 호남과 대한민국이 싸우면 호남이 이겨야 되냐 대한민국이 이겨야 되냐. 호남이 이기면 나라는 끝난다. 그러나 대한민국이 이기면 호남도 축복이다. 이건 정말 엄청난 논리입니다. 호남이 대한민국을 이기면 나라는 망하는 겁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이 호남을 이기면 호남은 축복이 돼요. 호남은 언제나 이승만 대통령 때도 엄청난 몰표를 줬던 그런 나라. 예, 박정희와 김대중 할 때도 박정희한테 엄청나게 표를 줬던 그런 지역입니다. 제가 호남 사람인 거 아시잖아요. 예, 제 고향 함평에서 오신 분이 계셔. 목사님 부부가 어디 계셔? 손 한번 들어봐. 내 고향 함평에서 오셨더라고. 그래서 박수 한번 쳐드려. 예, 나는 고향 사람 만나면 제일 좋아. 그냥 내일 먼저 물어봤어. 내가 정치 얘기도 좀 할 텐데, 예, 뭐 예배들이 다 튀어나가면 안 되니까 물어본 거야, 내가. 함평에서 왔는데 어떻게 좌파요 우파요? 내가 물어봤어. <laughs> 근데 지금은 좌파 우파 싸움이 아닙니다. 민주주의와 사회주의의 체제의 싸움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이거를 미국도 눈치채고 있고 중국도 이걸 알고 있고 그리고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알아버렸어요. 네, 지키지 않으면 누릴 수 없다. 그래서 저도 내가 목회를 못해도 된다. 이런 마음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왜냐면 어차피 못할 건데. 아니 지금 나라가 체제가 바뀌어지면 못해. 아, 목사님 설마 그런 일이 설마 0.5%의 공산주의자들이 베트남을 공산화시킨 거 아세요? 홍콩? 50년 동안 자유민주주의 하기로 약속을 했었어요. 예, 늦으면 끝나는 거예요. 나중에 20대가 깨달았잖아요. 20대가 깨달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데모하고 난리가 났어요. 홍콩에 막 보셨잖아요. 뉴스에 막 끌려가고 막 몽둥이를 맞고 막 치마 입은 채로 막 질질 끌려가는 거 보셨잖아요. 젊은이들이. 홍콩도 똑같았어요. 젊은이들이 뭐라고 했어요? 틀딱들이라고 그랬어요. 왜? 홍콩에 연세 드신 어르신들이 이거 자유민주 넘어간다. 이거 넘어간다. 지켜야 된다 하면서 막 영국 깃발, 미국 깃발 들고 막 흔들었어요. 그때 젊은이들이 뭐라고 했어요? 저 틀딱들. 50년 약속을 했는데 50년 동안 안전할 텐데 왜 저지라고 그냥 조용히 살다가 무덤으로 가시지 이랬다고. 근데 분위기가 점점 바뀌고 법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야. 입법이 바뀌기 시작하는 거야. 그때 이제 바뀐 다음에 젊은이들이 나왔어. 네, 피 흘림에 끌려다녔어. 또 하나의 법이 바뀌었어. 시위하면 무조건 감옥에 들어간다. 법이 딱 바뀐 거야. 우리나라 바로 바꿀 수 있잖아요. 예, 정부를 반대하는 시위하면 예, 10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라고 딱 법이 만들어질 수 있죠. 마음대로 바뀌죠. 대통령 거부권 할 수 없죠. 시위 나올 수 있겠어요? 나갈 수 있겠어요? 한 명도 못 나갑니다. 홍콩이 그렇게 버렸어요. 한 명도 못 나갔어요. 그리고 공산화 돼버린 거예요. 그 교회 없어졌습니다. 아시죠? 우리 안드레 김 목사님이 홍콩에서 목회를 했었습니다. 그냥 한순간에 법이 바뀌어. 지금 그 법 만들고 싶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대통령 거부권이 있잖아요. 세상 뭐 거부권. 왜 그러잖아요. 광주에 집회 허락 안 하겠다고 그러잖아요. 대한민국은 시위의 자유가 있는 나라예요. 어떻게 허락을 안 합니까? 어쩔 수 없이 했어요. 근데 만약에 대통령만 바뀌면 이 시위가 되겠어요? 바로 법이 바뀝니다. 시위하면 10년 이하 징역. 갈 수 있겠어요, 자비들? 한 사람도 찍소리 못합니다. 몇 사람 본회퍼처럼 끌려가 죽을 거예요. 나치에 항의했던 본회퍼 목사처럼. 몇 명 끌려가 죽고 끝납니다. 홍콩도 그렇게 됐어요. 간단합니다. 공산주의 되는 거네요. 한순간에 교회 문 닫습니다. 여러분이 무슨 뭐 전쟁이나 총 쏴고 막 그래야 공산주의 되는 줄 알아요? No! 180명의 의원과 대통령이면 모든 법을 바꿀 수 있어요. 헌법의 자유자를 빼야 되겠죠. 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 하겠다는 거잖아요. 체제 전환 포럼하고 있잖아요. 지금 이놈들이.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근데 내가 참으라고? 참을 수 없죠. 참을 수 없습니다. 우리 성도들을 가르쳐야 됩니다. 젊은이들을 가르쳐야 되는 겁니다. 한순간 교회 문을 닫게 돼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요, 그래도 살만해요. 야, 찍소리 못하고 살면 되니까. 먹고 살면 해주겠, 아니, 우리나라 그래도 잘 사는 나라인데 먹고는 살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우리는 그렇게는 못 살죠. 왜? 신앙의 자유 없이 어떻게 살아요? 이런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예? 이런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목사님들이 침묵하고 있어요. 알면서도. 또 어떤 사람은 분별을 못해요. 그 편에 서 있는 거야. 정말 가슴이 아픈 거예요. 짖지 못하는 개들이 유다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지난주에 누룩을 없앴다고 그랬어요. 불태워버려야 됩니다. 대한민국 지켜. 이번에 대통령 복귀하면 이 나라는 반드시 이 체제를 지킬 수 있어요. 이걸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권 넘어가면 끝납니다. 이거는 홍콩처럼 되는 거예요. 정권 넘어가면 끝납니다. 네, 그런 crisis, 위기란 말이에요. 근데 이 계엄은 위기인데 젊은이들은 관심도 없었어요. 들딱들딱 하고 있었다고. 네? 극우 어쩌면서. 근데 얘네들이 깨어나 버렸잖아요. 얘네들이 알았다고. 우리 시골에서 농사질 부모님들이 그래. 내가 학교 다닐 때 최루탄 마시면 데모했잖아요. 시골 가면 어이 아들 뭐 데모한다며? 아예 뭐 그냥 민주화를 위해서 공부나 열심히 하소. 예, 그렇지. 예, 부모님들이 염려했다고. 데모하다 끌려갈까봐. 예? 그리고 뭐 이렇게 뭐, 예? 그럴까봐 염려했었어요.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예, 젊은이들이 그냥 아무렇지 않은 듯 살아갔었어요. 근데 지금 젊은이들이 이제 이걸 다 알아버렸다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제 우리나라는 희망이 있는 거예요. 이제는 저들이 함부로 못할 거예요. 예, 함부로 못할 겁니다. 그러나 그들도 만만치 않게 저항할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지면 거기도 무너져 버립니다. 그 사람들도 여기서 지잖아요. 이 싸움에 지면 끝까지 밀어붙일 겁니다. 엄청 무슨 일이 있어도 밀어붙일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게 드러나잖아요. 전부 다 감옥 갑니다. 완전히 다 괴멸돼 버립니다. 이게 영적 전쟁이에요. 완전히 괴멸돼 버립니다. 만약에 부정선거 드러나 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그냥 완전히 이쪽, 예, 이 진영은 작살이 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물러설 수 없는 싸움이 지금 시작된 거예요. 예, 여기도 물러설 수 없고 여기는 지면 끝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불교나 천주교는 그런 거 아무 상관없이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기독교는 어떻게 해요? 보수 기독교는 이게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다행히 이 법이 바뀌기 전에 젊은이들이 깨어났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다행이다. 하나님이 보호하셔서 우리나라 만세다 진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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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하나님께서 저에게 유튜브라는 걸 코프스 TV를 줬기 때문에 제가 저기 가서 무슨 뭐 이렇게 외치지 않아도, 예? 수만 명이 보니까 아까 외치는 거예요. 우리 교인들한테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시청자들 향하여 제가 깨우고 계몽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다가 이제 정의와 공의를 세우고 그리고 말씀한 대로 이사야 56장대로 구원이 너에게 이제 속히 이를 것이다. 그 역사를 우리가 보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여러분 정신 바짝 차리고 여러분 공산주의 밑에 인민들이 단결하여 노래 부르고 싶으면 마음대로 사시고 하나님 보호하사 우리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이 애국가를 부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내가 이렇게 예배하면서 눈물이 나는 거는 이렇게 자유롭게 찬송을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귀한가. 공산주의 나라 지금도 유튜브 지금 보고 중국에서 숨도 못 쉬고 지금 보신 분들 계세요. 우리 교인들. 예, 어제도 목사님 가셨잖아요, 중국으로. 우리 교인들이에요. 너무 공산주의자에 숨도 못 쉬게 돼요. 숨도 못 쉬어요. 그냥 중국 간다고 하면 막 가슴이 뛰어. 안 믿는 중국 사람들이 상관없어요. 그냥 살아요, 그냥. 예, 그게 뭐 어때요 하면서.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못 살아요. 우리 그렇게 살면 안 되잖아요. 그게 한순간입니다. 정권이 만약에 탄핵당하고 대통령 바뀌면 3개월 만에 공산주의 될 수 있다니까요. 그냥 막 물어붙일 겁니다. 막 공포정치로 물어붙이고 다 카톡 검사하겠다고 그러잖아요. 유튜브 다 막아버리겠다고 그러잖아요. 3개월이면 공산 될 수 있어요. 아세요? 그게 몇 년 걸리는 게 아니에요. 몇 년 걸리면 그게 국민들 정신 차리면 안 되니까 정신 못 차릴 때 확 밀어붙여버리는 거죠. 결국은 3개월 안에 공산화 될 수 있는 나라라는 거야. 상황이 얼마나 위급한지 아시겠죠? 그래서 예, 이제 날씨도 좀 풀렸고 우리 교인들 일주일에 한 번 산보 가듯이 집회 나가서 반대하세요. 예, 가셔서 예, 좀 외치세요. 뭐 집에서 방구석에만 있습니까? 예, 가세요. 설렁탕도 드시고. 예, 3일절에는 이제 그때 이제 그 헌법재판 그 주간의 결과가 나오거든요. 전 국민이 다 나와야 돼요. 예, 다 들고 나와야 돼요. 예, 그래서 국민들이 저렇게 하는데 그걸 만약에 판결을 이상하게 했다. 작살 나볼 겁니다. 예, 나라 수습 안 될 겁니다. 예, 그렇게 생각이 되면서 국민들이 하나로 뭉쳐야 되고, 저는 우리 교인들한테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시청을 하는 모든 예, 거의 12만 명, 12만 6천 명인가 되는 구독자들, 또 이번 달에 예, 그 2월 달에만 500만 명이 들어왔습니다. 거의 560만 명이 들어왔는데 560만 명의 시청자들, 거의 여러분 종편은 하루에 100만 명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시청률 높은 겁니다. 근데 코뿔소 TV에 지난달에 800만 명 들어왔습니다. 그게 종편 수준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예, 믿음으로 선포하고 우리가 중보하면 놀라운 기적이 우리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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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